저만 따라오시면 이 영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실 수 있습니다.
자, 카메라 씬 이에 이에 일.
아, 지금 거침없이 영화 만들기에 최종 촬영하고 있습니다.
지금 무슨 얘기?
오늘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오늘 뭐 거침없이 영화 만들기 영화 찍고 있는데 제가 너무나 중, 중요한 역할을 말, 맡아가지고 많이 힘드네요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씬 이에 이에 일.
아, 저는 스크립트를 합니다. 네, 저는 오늘 스크립트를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이 시간 내는 게 이렇게 만만치가 않네요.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자, 카메라 씬 이에 이에 일.
어떻게 오셨습니까?
어, 카페에서 무엇이 있길래 어, 구경하러 왔습니다. 씬 이에 이에 일.
오늘 뭐 맡으신 역할이 어떻게 되십니까?
예, 촬영인데요. 지금 빨리 촬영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조금 늦어지네요. delay라는 게 무서워가지고 빨리 <laughs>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네.
안녕하세요. 민규 역을 맡은 서병선입니다. 거침없이 영화 만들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
오십 대 여자 미선 역인데요. 음, 지금의 제 나이와 너무 같고 또 감정이라든가 어떤 분위기라든가 또 오십 대 여자들이 느끼는 어떤 그런 마음 이런 것들이 잘 표현돼 있어서 제가 많이 공감되고 좀 편하게 연기를 하게 됐습니다.
가을바람의 미선 남편 역을 맡은 창호 황상민입니다. 아, 뭐 날씨도 추운데 모두들 고생 많으시고 오늘 좋은 그 촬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감독을 맡게 되었는데요. 어, 생각보다 영화라는 작업이 참 쉽지 않고, 예, 힘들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. 또, 어, 이 영화 아주 짧은 건데도 이걸 찍기 위해서 참 많은 사람들이 수고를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어쨌든 완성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또 같이 공동으로 했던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
뒷모습이 걸고 이렇게. 그러니까 제가 제가 요거 쓰면서 요거 하면서 그냥 그냥 생각한 게 다른 사람들 사이즈보다는 미선이 조금
저 머리 좀 이렇게 하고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
에, 뭐.
볼 수 있는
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대사예요.
카메라.
거린다든가 뭐 이렇게 한목 하나 둘 할 때 약간 많이 이렇게 이제부터 예 조금 이제부터 예, 다시요. 중세 전환을
반밀라 커피 좋아했잖아.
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네. 롤!
예, 예,
액션.
지금부터 좀 쉬어가면서 하려고. 회사도 진짜 아홉 시도 내 인생을 살려고.
신, 이, 롤! 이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제가 레디 카메라 한번
신, 네,
액션.
롤! 신, 이에 사이에
문자를 받고 불편한 거예요. 그러니까 어 그래.
지금 저기야.
아니 제가 그쪽 경력이 이십 년이에요. 이십 년. 이게 무슨 네? 죄라도 되는 거예요? 그러니까요. 아, 여보세요.
카메라.
롤! 신, 사에 이에 일. 빨라야 돼, 더 빨라야 돼.
네, 미선 남편 역을 맡은 창호 황상민입니다.
롤! 예, 좋습니다. 요물만, 요물만 좀 뻗대실까 안 될까요?
감독님 소품물 드시면 어떻게 찍어요?
이거, 이거, 그것도 다 다를까요, 지금? 그냥? 모니터 할까요? 모니터 하는 게 좀 더 편.
지금 오면 안 되는데.
지금 오면 안 되고요.
아이고.
지금 오면 안 되고요.
롤! 신 일에 육에 이.
친구가 있는데.
쓸데없는 일 벌이지 말아요.
이에 이.
액션.
여보, 식사하세요.
모든 분들이 너무 수고하시는 모습을 보고 어, 가을 바람이 이렇게 매서운 줄 처음 알았습니다. 그 감독님 이하 그 다음에 그 배우님들 많은 고생하셨고 다음 또 후속으로 또 준비하시는 프로그램이 있다 그러는데 그것도 또 많은 기대를 해봅니다.
미선 역의 기희경입니다. 어, 색다른 경험을 했었고요. 그리고 너무나 즐거운 분위기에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제가 앞으로 연기 생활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큰 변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감사합니다.
처음에 이거 뭐 시나리오 보고 이거 하루 만에 찍겠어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굉장히 좀 어려운 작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선생님들의 열정으로 하루 만에 다 찍게 되었습니다. 이제부터는 이제 편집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촬영하고 제가 편집을 하기 때문에 예, 너무 막 컷이 튀거나 튈 일은 없지만 약간 어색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거 선생님들 많이 예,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예, 끝입니다. <laughs> 예.
학습지원단 박철입니다. 어, 제가 쭉 옆에서 지켜보면서 상당히 놀랐습니다. 모두들 섬세하고 열심히 하고 힘들게 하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안녕하십니까. 이순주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스크립트를 했는데요. 아, 처음에 저기 정준호 감독님이 저한테 이거를 <clears throat> 잘 적기만 하면 된다고 그래서 지, 지원을 했거든요. 그런데 <laughs> 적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뒤치다꺼리도 다 해야 되고 뭐 준비물도 챙겨야 되고 아무튼 오늘 아 진짜 안 해본 어, 이상한 일도 여러 번 했고요. 그런데 아, 영화를 찍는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. 아, 제 대본 좀 영화를 좀 어떻게 만들어 볼까 하고 기웃대다가 제가 스크립트까지 하게 됐는데 아, 그래도 굉장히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예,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
제가 얼마 전에 그 <clears throat> 청룡영화제를 티비로 봤습니다. 거기 보니까 그 단편 영화 작품도 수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욕심이 갑자기 생기는 게 그 이번에 또 그 청룡영화상 내년에 수상을 할 때를 대비해서 이게 옷도 한 벌 맞춰야 되고 또 바로 이제 가을바람 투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성원해 주세요.
우리가 겨울바람이죠. 제가 겨울바람 하면은 가을, 가을바람. 아, 추워라. 아. 가을바람. 가을바람 사랑해. 이거 한번 해요. 예. 가을바람.